나왔어. 붙었죠? 살쾡이님, 세븐님 노리고. 여기 카, 커프님이죠? 커프님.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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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 파팀죠, 파팀죠, 파팀죠. 쭉쭉쭉쭉쭉쭉. 일로 빠지네, 일로 빠지네, 일로 빠져. 세븐님, 커프님 노리고. 커프님 지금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미인 힐러죠? 한텐이 파팀죠, 파팀죠. 카인팔 미칭을 받고 있고, 깡지. 여기 후미 쪽에 렉시안님. 따로야. 따로, 따로. 민궁수죠. 런던님. 임팩트 샷. 날려고, 날려고, 날려고. Pinpoint shot 날리죠. 마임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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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카자님, 지원. 타짜님 노리고. 세븐님. 신화 팔기 칭호 받고 있지, 세븐님. 런던 타겟 했죠. 타겟 잡혔고, 파팅죠, 파팅죠. 지금 맨도롱님 destruction 날려고. 가자님한테. <clears throat> 죽였어. 페이크 커피, 페이크 런던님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좌측에 렉시안 런던님 노리고요. 계속 노리고 있어. 일어나면 지금 계속 법까지 털 생각이죠, 지금. 언리저렉션 걸렸는데. 음, 커프니 페이크. 아, 이건 런던님 깃털 써서 일어나고. 깃털. 런던님 계속 노리고. <clears throat> 오! <clears throat> 커프님 앉았어. <clears throat> Fake, fake, fake. 잘못해서 앉았죠? Fake, fake, fake. 찔러가네. 런던님 노리고 찔러가고. 빠지고. 가호, 가호. 커프님 노리고. 가지 않는 커프님 손 놓네.
설킹님 노리죠. 마나버스트. 가자님 노리. 커프님. 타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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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 지금 잡혔고, 런던님 노리. 렉션님 여기서 계속, 런던님 여기 지금 변신시켰어. 렉션님 변신 안 했죠? 체인지 파티. 맨동님 세븐님. 파티무적, 파티무적, 파티무적. 파티무적. <clears throat> 런던님 분신당해. 음, 타짠, 타짠. 커프님 지원. 커프님 좌측, 좌측, 예, 여기. 페이크, 페이크 일어났고. <clears throat> 살킹님 세븐님 노리죠. 타짠. 세븐님 역시 원단이 떴네. 세븐님 원단이 떴고. 저니콜 걸어놨는데. 살킹님 노리고 파티무적, 파티무적. 세븐님. 커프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살킹님. 이쪽 페이크, 페이크. 커프. 렉션님 멀리 빠졌네. 저쪽. 티스킬, 티스킬. 가자님. 세븐님 넣었고. 부활. 일어나고 커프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가자님 노리죠. 맨도롱. 음, 세븐님 노리. 지금 인원은 어떻게 되나? 음, 한 명 더 많은 것 같지? 그지? 렉샤님 따로 있어. 커프님 페이크, 페이크.
하늘팀 빠지고. <clears throat> 음, 노렸어. 세븐이 누웠고. 아, 다시 세븐이. 지금 버프, 어, 버프는 있네. 버프 있어. 나름대로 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은데, 렉샤님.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지금. 후미 쪽에서. 네, 런던 노렸죠, 지금. 당했어, 런던. 어, 렉샤님, 나름대로 후미 쪽에서 지금 화력 역할을 하네. 카차님도 고. 지금, 아, 파테팟은 아니에요. 한 명 더 많긴 해. 아, 이걸 밀렸네. 타콜, 결국. 파콜, 파콜. 파차에도 밀은 모양이고, 바퀴를 밀린 모양. 웃는데, <laughs> 전체 생활로. <laughs> 물음표도 찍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 여기.